탄수화물은 우리 몸의 주요 에너지원입니다. 부족하면 뇌와 근육에 에너지가 충분히 공급되지 않아 쉽게 지치고 무기력해집니다. 아침부터 기운이 없고 활동 중 쉽게 피곤해지며 집중력이 떨어지는 것도 흔한 증상입니다. 탄수화물 섭취가 부족하면 혈당이 낮아지면서 저혈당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. 머리가 띵하거나 어지럽고 눈앞이 흐려지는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. 특히 식사를 거르거나 극단적인 다이어트를 할 때 자주 나타납니다. 탄수화물은 행복 호르몬인 세로토닌의 생성에도 영향을 미칩니다. 부족할 경우 감정 기복이 심해지고 짜증이 늘고 쉽게 우울감을 느끼며 평소보다 더 예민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. 탄수화물이 부족하면 몸은 빠르게 에너지를 보충하려고 하면서 단 음식이나 정제 탄수화물, 빵, 과자 등에 대한 욕구가 커집니다. 이는 혈당을 빠르게 높이려는 신호입니다. 필요 이상으로 탄수화물을 제한할 경우 위와 같은 증상들이 나타날 수 있으므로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